안녕하세요. 식물방 고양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식물방 크리스마스 데코로 준비해 보았는데요. 십이월 초부터 하나둘씩 만들어서 최근까지 소소하게 추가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도 다가올 성탄 잘 준비하고 계시죠? 이번에는 작년에 사용했던 것도 다르게 응용해보고 또 새로운 것도 만들어보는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막을 켜시고 보시면 더 좋아요. 먼저 책상 위치를 반대편으로 옮겨 보았습니다. 겨울은 북쪽 벽면에 해가 깊게 오래 머무는데요. 이전에 있던 맞은편에는 해가 한 번도 안 비칩니다. 겨울은 창밖으로 해가 지니까 빛이 문까지 깊게 들어오기 때문에 여름이랑은 또 다른 느낌입니다. 해의 각도 때문인 것 같아요. 겨울이 더 예쁜 방이 되었는데요. 십이월 초에는 또 계속 흐린 날이 많아서 방이 많이 어두웠는데 또 맑은 날은 굉장히 또 예쁩니다. 이 가방 속에는 겨울 소품들을 넣어 두었는데요. 작년에 다이소에 스칸디나비아 스타일의 이 도자기 크리스마스 소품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이 도기 제품이 잘 나와서 구입을 했었습니다. 집 모양도 있고 또 볼 장식도 너무 서로서로 잘 어울리죠. 볼 윗부분에는 크리스마스 조화 장식으로 조그맣게 꾸며봤어요. 지금 저희 냥이가 짜증이 많이 났는데요. 이유는 제가 방등에 달아놓은 이 폼폼 털실 때문이에요. 높아서 가지고 놀 수 없으니까 아주 왕짜증을 부리고 있습니다. 방의 모서리 쪽은 어두우니까 그래서 이 쌓아둔 책들 위로 이 소품들을 이곳에 아담하게 배치를 해보았는데요. 또 전구가 빠지면 섭섭하죠. 유에스비로 연결된 조명이라서 건전지가 필요 없어 사용하기 편합니다. 조용한 마을이 완성이 되었어요. 첫 번째 크리스마스 데코는 이렇게 마무리되었고요. 버섯 조명과도 너무 잘 어울리죠.
제 첫째 냥이 인사와 함께 배치된 위치 멀리서 보여드립니다. 다음은 작년에 장식했던 나무가지를 가져다가 붙어있던 이 가짜 빨간 열매를 떼어서 하나하나 우레탄 줄을 연결해 둡니다. 글루건으로 붙여서 준비하고 있고요. 호주 양목이라고 구독자분이 알려주신 나무죠. 제가 좋아하는 나무입니다. 준비한 빨간 열매를 줄기 사이사이에 잘 묶어주면 완성이 되는데요. 중간에 작은 오너먼트가 있다면 같이 매달아주면 되게 소소하고 수수한 느낌의 크리스마스 데코가 완성이 됩니다. 너무 꽉 묶으면 식물이 싫어하니까 적당히 묶어주면 되겠죠. 이 은빛의 색감이 너무 매력적인 식물이고요. 지인에게 선물 받은 이 미니 tin case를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tin case 안쪽 바닥에 나사못을 거꾸로 해서 글루건으로 고정시키고 초가 잘 설 수 있도록 한 다음에 촛대로 사용합니다. 저희 집은 촛불 사용 금지인데요. 영상용으로만 사용하고 있어요. 촛대를 올릴 트레이를 만들기 위해서 다이소에서 멜라민 접시와 그릇을 구입했습니다. 이 두 개를 글루건으로 이어붙여 트레이를 만들었는데요. 케이크를 올려두어도 예쁘겠죠? 저는 여기에 여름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그 이끼죠. 이끼를 올려봤어요. 이끼 사이에 촛대를 위치하고 주변으로 이 나뭇잎들과 솔방울을 배치하면 또 완성이죠. 잎들이 조금 모자른데 있는 걸로만 소소하게 꾸며보는, 습도 조절을 위해서 물을 조금 부어주고 있고요. 불을 한번 붙여보는데요. 역시 저렴한 다이소초라서 조금 덜 예쁜데 그래도 불빛만으로도 분위기가 완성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 고양이들은 이 불을 너무 무서워해요. 예전에 어릴 적에 저희 고양이가 어릴 적에 이 촛불을 처음 보고 지나가다가 끄실린 적이 있어서 지금은 좀 경계하는 모습입니다. 냥이들이 있으면 촛불은 조금 주의해서 사용하거나 아니면 엘이디 촛불을 사용하는 게 좋겠죠. 식탁 위에 centerpiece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의자를 껌딱지처럼 좋아하는 저의 둘째 냥이. 다음은 앵무새 존 잠깐 모습 보여드리는데요. 제가 요즘에 최애로 많이 보고 있는 이 존인데요. 책상 존이 너무 예쁩니다. 역시 햇빛이 공간을 완성해 주는 것 같아요. 다음은 제가 나뭇가지를 가끔 주워오는데요. 이 나뭇가지는 일 년 전에 주워와서 소독하고 계속 베란다에서 잘 건조된 상태입니다. 벌레가 생기면 안 되니까 가져온 나무는 무조건 물에 넣어서 소금 넣고 팍팍 끓여야 돼요. 이 나뭇가지는 종류가 다른 나뭇가지들을 잔가지들이죠. 이 몸통의 나뭇가지에 연결해서 글루건으로 연장해서 붙여놓은 상태입니다. 제 마음대로 수형을 만들어 봤어요. 이걸 행잉으로 걸어두기 위해서 오너먼트가 필요해서 집 근처에 있는 모던하우스를 다녀왔는데요. 그래서 남아있는 오너먼트들 중에서 제가 원하는 색감, 컨셉에 맞는 색감을 가진 종류를 골라보았는데요. 실버 느낌과 화이트, 그리고 포인트로 레드 칼라 하나 추가해 보았습니다.
작은 미러 볼이죠. 요거 네 개 세트가 이천구백 원 할인가로. 우레탄 줄 길이를 어, 길게 또는 짧게 연장해서 준비해 두었습니다. 이 유리로 된 오너먼트는 이 연결고리가 쉽게 떨어질 수 있, 있으니까 글루건으로 단단하게 붙여둔 상태고요. 이 상태로 이제 걸기만 하면 되겠죠. 그래서 나뭇가지를 먼저 이렇게 천장에 우레탄 줄을 이용해 또는 낚싯줄을 이용해서 세 곳을 연결해서 걸면 조금 균형을 잡기가 쉬워요. 그래서 처음에 미러 볼부터 작은 아이들부터 걸어주고, 그리고 점차적으로 포인트가 되는 이 색까지 중앙에 걸어서 완성을 해보았습니다. 지금 세일 기간이라서 이 오너먼트들 다 합쳐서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문 앞에서 본 모습이고요. 또 반짝이가 또 걸을 때는 좀 많이 만지니까 떨어졌는데 또 매단 다음에는 또 많이 안 떨어집니다. 지금 흐린 날에 찍어서 지금 미러 볼이 제 기능을 못하고 있는데 또 햇빛이 들면 또 다른 느낌이 연출됩니다. 이 나뭇잎의 모양도 너무 예뻐요. 좀 고급스러운데 생각보다 가격이 굉장히 저렴했습니다. 한 이천 원 정도대 가격이었던 것 같아요. 앵무새존이 햇빛이 가장 오래 머무는 공간이다 보니까 제가 또 여기 위에 이 미러 볼이 햇빛을 받아야지 또 생명력이 살아나니까 요 위치를 선택해 보았는데요. 이 천장 위치, 빛이 잘 머무는 공간이죠. 이 책상 위에는 가습기를 올려두어서 또 식물들이 습도 조절을 잘 할 수 있도록 가습기 배치를 해두었는데 잘 안 보이도록 뒤쪽에다가 배치를 해보았습니다. 유리문 나무 수납장 속에 와이어 전구를 두어서 아늑하게 꾸며보았습니다. 솔직히 전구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넣어두어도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다음은 꼭 만들어 보고 싶은 겨울 크리스마스 기본템이죠. 리스를 만들어 봅니다. 작년에 다이소에 가랜드식으로 팔았었는데 다 해체해서 저는 리스로 만들어 보고 있어요. 이렇게 철사로 연결해서 다시 리스틀에 감아주면 또 장식이 되겠죠. 이 유칼립투스도 이 가지로만 팔던 거를 따로 구입해서 이 리스에 같이 감아주었습니다. 음, 괜찮은 느낌인 것 같아요. 또 리스는 또 창가에 걸을 때 예쁜 거죠. 이 하얀 말 인형 위에도 털모자를 씌우면 이 자체로 크리스마스 장식이 되는 거죠. 너무 잘 자죠? 겨울이라 그런지 냥이들이 아주 잘 자요. 또 여기 습도가 아주 좋으니까 또 꼽도 안 끼고 감기도 안 걸리고 또 잘 지내고 있습니다. 밤의 모습이고요. 십일월 달에는 침대를 중앙에 배치해서 사용했는데 이제 사용할 공간이 부족하다 보니까 침대를 지금은 창가 쪽으로 붙여서 옮겨둔 상태고, 다이소 폼폼 털실은 작년에 샀던 것 같은데 지금 풀어서 이 시기에 사용하게 되었는데요. 겨울과도 잘 어울리죠. 이 눈송이 같은 느낌이 예쁜 것 같습니다. 이 아라우카리아 둘레에 둘러주었고요. 지금 막 산책 나갔다가 사냥해온 사냥물 열매가지들이고요. 물에 담가두고 있습니다. 자연에 정말 예쁜 열매가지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 로즈힙이죠. 들장미, 아기자기한 장미꽃이 피는 넝쿨이죠. 꽃이 지고 난 다음에 이렇게 씨방이 잘 여물어서 이런 열매처럼 열매 형태로 남게 됩니다. 색감이 너무 예뻐요. 또 메탈스콰이어 잎도 제가 좋아하는데 그, 어, 땅바닥 쪽에 이렇게 가늘게 나오는 잎줄기가 있어서 그 부분을 꺾어왔습니다. 잘 안 잘라지니까 가위 같은 거 들고 다니면서 산책을 해보았고요. 신고하시면 안 됩니다.
사과같이 생긴 열매인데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종류를. 근데 너무 예뻐요. 이 열매가지가 제가 봤던 열매가지 중에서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 요거는 살짝 주황빛이 나는 열매가지인 것 같아요. 이 케이스들은 제가 아주 오래전부터 산책할 때마다 조금씩 수집해온 솔방울, 도토리, 나뭇잎 뭐 이런 것들인데요. 지금 바짝바짝 오 년 넘게 말라있는 상태입니다. 아주 작은 솔방울부터 종류가 다양하게 생긴 이 솔방울 볼 때마다 참 신기하게 느껴집니다. 로즈힙도 이렇게 말라 있어요. 또 미니 솔방울에 꽂혀 있을 때가 있었는데요. 이렇게 미니미니한 솔방울도 모아봤고, 또 도토리, 도토리도 제가 투명 매니큐어를 발라서 이렇게 광택이 느껴지는데 실제로는 이런 느낌입니다. 밤도 있죠. 밤은 도대체 왜 주워온 거지? 그리고 오리나무 가지, 이렇게 작은 솔방울도 주웠던 것 같아요. 여튼 이렇게 수납장에 수납할 때는 잘 건조된 상태로 수납을 해야 하고, 또 실리카겔 있죠? 김 이런 데 들어있는 이런 방부제 이런 거 같이 넣어서 보관하면 또 좋습니다. 이렇게 고양이들이 안 닿는 부분에 열매들을 이렇게 배치해서 보다가 또 바짝 마르면 저 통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 메타스콰이어 잎은 지금 물꽂이를 해둔 상태인데요. 한 일주일 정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우아한 잎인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나무이기도 하고 이제 키울 수는 없죠. 선반존에 있는 식물들도 겨울이지만 잘 지내고 있는 편입니다. 다음 편에는 겨울 식물 근황도 또 보여드릴 테니까 겨울 식물 관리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아라우카리아는 이제 잘 관리하다가 성당에 옮겨놓은 상태입니다. 여름, 가을까지 있던 식물들을 다시 식물방으로 지금 데려오고 겨울에 좀 꾸며야 될 식물들을 다시 성당에다 교체해둔 상태입니다. 이 화분이 밑에 구멍이 있으니까 테이크아웃 컵에다가 물을 담아서 안에 넣어둔 상태고 그 안에다가 이제 가지들을 물꽂이를 하고 있는 중인데요. 또 꾸미라고 또 성당의 제대회에서 이 나뭇가지들을 좀 여유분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걸 다시 집으로 가져와서 이렇게 물꽂이 화기에다가 꽂아둔 상태고요. 완성하면 다시 성당 입구 쪽에다가 배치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아까 사냥해온 이 열매가지들을 곳곳에 조금씩 꽂아두면 더 생기 있어 보이겠죠. 화기에 비해 너무 나뭇가지가 튀어서 두껍고 튀어서 잔가지들로만 이렇게 조금씩 포인트를 준 상태고요. 지금 이 두꺼운 나무는 역시 행잉으로 걸어야 제맛이죠. 지금 빛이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해서 천장에 이 빛 알갱이들이 맺히고 있는 순간을 영상으로 담아봤고요. 점점 더 빛이 더 많이 들어오기 시작할 쯤에는 빛 알갱이들이 굉장히 많이 뿌려지게 되겠죠. 여러분도 꼭 이 미러 볼 보시면 안 사셨다면 사시길 추천드립니다. 또 포스터도 바꿔야겠죠. 이거 그라스 포스터 살 때 같이 사본 크리스마스 포스터인데요. 벌써 삼 년째 보는 크리스마스 포스터입니다. 이때만 잠깐 잠깐 보니까 질리지 않는 편인 것 같아요.
Jolly old Saint Nicholas, lean your ear this way. Don't you tell a single soul what I'm going to say Christmas Eve is coming soon. Now are you
이번 영상에는 또 다루지 못했던 식물 근황 이야기로 다음 영상에는 담아볼게요. 지금까지 식물방 고양이였습니다.
when the clock is striking twelve, when I'm fast asleep, down the chimney broad and black, with your pack you'll creep. All the stockings you will find hanging in a row. Mine will be the shortest one, you'll be sure to know.